야. 아니, 그럼 차가울 텐데, 지하수라. 대단하다. 어우. 야.
진짜 시원해.
어.
야, 이거 이걸 어떻게, 야, 이거 차가운데.
차가워서. 그러니까, 어, 장난 아니네.
와. 야, 잠깐.
우와.
아, 발 빠져.
아, 다쳐.
발 빠져.
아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.
시원하지? 엄청. 와, 이게, 이게 시사다, 진짜.
오. 자. 야.
아.
아, 지하수라 차가울 거야.
엄청 차가워요.
와.
아.
와, 완전 시- 아이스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야, 장난 아니다. 어우, 난 못해.
뭐가 아니라 댄스 마, 댄스 맞아. 아, 뿌리지 말고.
와봐, 일로 와봐.
어?
단, 단추 이렇게 해가지고, 음, 구석 이렇게 한번 딱 해. 그렇지. 웃통 벗어.
아.
모자도 벗고.
야. 어우.
어우, 저 엄청 시원해. 진짜 시원하다, 이게. 진짜 대박이야.
아, 머리 한번 씻어봐.
머리 반짝 머리 진짜. <laughs> 받아라. 갑자기 내 머리 다 막 천 개씩 날 수도 있어.